이 시간은 서철원 교수님의 능동적 순종 오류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철원 교수님의 요지는 의는 죄 용서받는 것이다, 이것인데, 서철원 교수님께서 유튜브에서 한 유튜브 영상에서 그리스도가 613개의 율법 조문을 지켜서 율법을 성취한 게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 그러니까 능동적 순종에 의하면 그리스도가 율법을 지킴으로 율법을 완전히 성취했어요. 그래서 의를 이루셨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죄를 용서하심은 어디로 가고 없어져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뭐 학자의 어떤 주장, 또 어느 누구의 주장이라도 너무 한쪽으로 과하게 이렇게 강조하거나 또 어떤 집중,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본질에서 점점 멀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화, 의미와 통일성 도약, 이 키워드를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책들을 읽으면 우리가 그냥 피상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내용에 관해서 많은 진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 결국 이 의미와 통일성인데, 이 능동적 순종 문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이 의미와 통일성을 어떻게 확보하느냐, 이 문제를 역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철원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능동적 순종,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지켜서 율법을 완전히 성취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면 십자가의 구속은, 십자가의 피 흘리심은 어디로 가는 거야? 사라지는 거잖아. 이렇게 과하게 말씀하시는데 과연 이게 맞을까요? 이어지는 교수님의 글을 말씀의 내용은 여러 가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끝에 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율법 조문 613개 조항을 다 지킨 게 아니라 율법의 요구를 지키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서철원 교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 조문을 하나하나 다 지킨 게 아니라 율법의 요구를 다 지키셨다. 그러니까 그 율법의 요구는 뭐냐 라고 했을 때 범죄했으니까 죄값을 갚으라 라는 이 요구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요구를 그 범죄에 대한 죄값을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루셨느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값을 갚으셨다. 그래서 율법을 지킬 의무를 해제시키셨다. 죄 용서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의라고 말씀, 그게 의예요. 이렇게 사람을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사람의 자리에 오셔서 사람을 위해서 사람을 대신해서 죄를 담당하셔서 죄를 지불하셨다. 이게 의다. 그리스도가 이룩한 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 율법의 요구라는 거, 성경에 우리가 찾아보면 로마서 8장 4절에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한 거에 대해서 칼빈이 다음과 같이 주석을 했어요. 신자들은 그들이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사는 동안에는 율법의 의가 자기들에게서 완성될 만큼 믿음의 진보를 할 수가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구절의 말씀을 죄 용서에 적용하여 이해해야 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순종이, 여기부터 잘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순종이 우리에게 전가됨으로써 율법이 충족되고 그리하여 우리가 의롭다고 여김을 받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칼빈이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순종이 우리에게 전가됨으로 해서 율법이 충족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위에서 서철원 교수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죄의 요구, 율법의 요구를, 그 율법의 요구를 다 담당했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율법의 요구를 다 담당하신 것으로 의를 이룬다라고 말하지만 칼빈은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순종이 우리에게 전가되어야 율법이 충족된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철원 교수님의 주장보다 칼빈의 말이 훨씬 더 포괄적이고 더 성경의 의미를 제대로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 그 다음 보십시오. 율법이 요구하는 완전히 이로 말미암아 육체에 나타났으며 그래서 율법의 엄격한 요구가 더 이상 우리에게 정죄할 힘을 갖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이 부분이 우리가 지금 여기 칼빈이 말하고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요구하는 그 완전한 것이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성취가 되었고 그것이 우리에게 전가되어짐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옮겨졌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이 충족되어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로마서 주석에 나오는 겁니다. 이건 영어 자료인데 뭐 굳이 더 이거는 뭐 특별하게 뭐 다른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능동적 순종 교리 이단인가 제 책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로마서 5장 주석에서 칼빈이 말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가 예수님의 순종을 아담과 대비해서 말을 했습니다. 이때 칼빈이 뭐라고 말했느냐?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고 선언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흡족하게 해드림으로써 우리를 위한 의를 확보하신 것임을 알게 된다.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의의 실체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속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는 것뿐이다. 그러니까 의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바깥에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의로움을 뭐라 하느냐? 순종하심이라고 사도가 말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의로움이 그리스도의 의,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어떤 의도 없는데 그리스도께 의가 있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 의를 말할 때 순종으로 말했다라는 거예요. 순종하심으로. 근데 그 의로움이 어떤 종류의 의로움인가라고 할 때는 여기 칼빈이 분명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특히 여기에서 이제 주목해야 할 것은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위해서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자 한다면 율법의 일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전체를 순종해야만 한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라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가 늘 언약을 말했잖아요. 언약의 의를 이루어야 되는 거죠. 언약의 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의 주 대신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려면 여기 칼빈이 말했듯이 율법의 일부만, 예를 들어서 십계명의 한두 가지가 아니라 그 일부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전체를 순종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빈에 의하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의가 확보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렸고, 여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순종하심이라고 할 때는 어때요? 칼빈이 말하는 건 뭡니까? 율법 전체를 순종해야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론은 무엇이겠습니까? 칼빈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의 순종은 무엇입니까? 율법 전체를 순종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이 칼빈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리스도의 의고 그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워졌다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 또 기독교 강요를 보면 이 기독교 강요 문병호 교수님 역에 보면은 여기 462, 463 기독교 강요 2권에 2권 16장 5절에 보면은 전생의 순종을 통한 대속이라고 말해요. 여기 말할 때 우리는 그가 자신의 순종의 역정을 통해, 이거 한문으로 이렇게 역정이라 그러는데 화를 냈다 이 말이 아니라 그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일생에 그가 행하신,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순종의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일을 성취하셨다고 말한다 이거예요. 이게 칼빈의 기독교 강요가 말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서철원 교수님이나 정이철 목사님이나 결국 칼빈을 죽이지 않고서는 이 일이 끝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철원 교수님이 살 길, 정이철 목사님이 살 길은 결국 뭐겠습니까? 칼빈이 이렇게 명확하게 완전한 순종, 전생애의 순종을 통한 대속을 말하기 때문에 결국 칼빈을 죽여야만 서철원 목사 교수님도 살고 정이철 목사님도 살아나는 거죠. 여기 칼빈이 뭐랍니까? 바울의 증언에서도 확증된다 이거예요. 로마서 5장 19절 통해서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뭐라 했습니까? 칼빈이. 사도는 우리를 율법의 저주로부터 구출해내는 은총의 원인이 그리스도의 전체 삶에 미치는 것으로 여긴다. 그리스도의 전체 삶이 우리의 의가 된다 이거예요. 그 순종하심이니까. 또 갈라디아 4장 4절 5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칼빈이 뭐랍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또한 세례를 받으실 때도 그리스도는 자기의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명령을 수행하심으로 의의 한 부분을 성취하셨다. 마태복음 3장 15절. 그러니까 그 세례 받으심을 통해서도 의를 이루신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결론이 뭡니까? 칼빈의 결론, 요컨대 종의 신분을 입으신 때로부터, 그러니까 출생으로부터, 그죠? 성육신하신 그때로부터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속하시려고 해방의 값을 치르기 시작하셨다라고 칼빈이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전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는 뭡니까? 이 순종의 역정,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칼빈이 기독교 강요에 말한 걸로 어떻습니까? 성육신하신 그때, 종의 신분을 입으신 그때부터 우리를 구속하시려고 그리스도께서 해방의 값을 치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빈에 의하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생애는 순종의 생애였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증거와 함께 보면 어떻습니까? 바울이 말하듯이 그리스도의 전 생애의 순종으로 의를 획득하시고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출하셨어요. 그래서 칼빈이 하는 말이 뭡니까? 율법의 저주에서 구출하는 은총의 원인은 그리스도의 전체 삶에 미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칼빈이 말했다는 거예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책 여기 능동적 순종교리 이단인가 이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을 잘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서철원 교수님이나 또 정이철 목사님이나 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만이 율법의 요구를 이룬 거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의다, 의롭게 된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칼빈은 뭐라고요? 이 율법의 요구, 그리스도의 그 역정 전체, 순종하신 역정 전체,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삶 전체가 이 우리의 의를 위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이다. 율법 전체를 순종해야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고 그것을 그리스도의 순종이 이루셨고 율법 전체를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셨고 그래서 뭐라고요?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의 생애는 순종의 생이고 그래서 은총의 원인, 우리에게 의가 되는 그 은총의 원인은 뭐냐? 그리스도의 전체 삶에 미치는 거다 라고 칼빈이 명확하게 말하는 겁니다. 제가 <laughs> 중간에 말씀드렸듯이 결국 뭐예요? 칼빈이 이렇게 말하니까 서철원 교수님이나 정이철 목사님이나 살 수 있는 길은 칼빈을 죽이는 거예요. 칼빈을 죽이지 않으면 서철원 교수님이나 정이철 목사님이나 살아남지를 못하는 거예요. 능동적 순종의 오류, 아무리 이렇게 서철원 교수님이 주장을 하셔도 칼빈이 이렇게 명확하게 말하기 때문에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는 십자가에서 그 죄 용서 받는 그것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전체 순종에서 이루어진 거다. 세례를 받으실 때도 마찬가지였고 아담에게 요구한 것이 그리스도에게 동일하게 요구되는 것. 칼빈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들을 통해 볼 때 전체 그리스도의 전체의 순종, 그러니까 수동적 순종이나 능동 순종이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순종으로서 주어진 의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칼빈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글을 통해서도 이 능동 순종의 오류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배워가는 일에도 더 기도하면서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알아가고 배워가는 것이 우리에게 참 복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글에서 말씀드렸듯이 자기 뜻과 좀 맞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무시무시하게 저주를 퍼붓는 정이철 목사님을 보면 정말 너무 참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뭘 한다고 하지만 이런 신학적이나 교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서로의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계속해서 이런 학문적 토론, 그 학문적 토론에서 뭐가 잘못되었는지를 계속해서 알아가고 배워가야 됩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다 잘할 수는 없어요. 또 내가 이걸 잘하면 저걸 못할 수도 있고 또 이걸 조금 더 알면 다른 사람은 저걸 더 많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겸손하게 뜻을 살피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가, 이런 능동적 순종, 수동적 순종 논쟁에 있어서도 이런 부분을 지켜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믿음의 도를 잘 지켜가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생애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의, 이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